우리의 참 기쁨 되시는 주님께 박수 치시면서 힘차게 찬양하시겠습니다.
예수 안에서 우리 화목됐네. 예수 안에서 우리 화목됐네. 하나님의 영광 함께 누릴 소망인데 예수 안에서 우리 화목됐네.
예수 안에서
예수 안에서 우리 기뻐하네.
우리 기뻐하네.
예수 안에서 우리 기뻐하네. 하나님의 영광 함께 누릴 소망인데 예수 안에서 우리 기뻐하네.
예수 안에서
예수 안에서 우리 사랑하네.
우리 사랑하네.
예수 안에서 우리 사랑하네. 하나님의 영광 함께 누릴 소망인데 예수 안에서 우리 사랑하네.
예수 안에서 우리 감사하네.
예수 안에서 우리 감사하네. 예수 안에서 우리 감사하네. 하나님의 영광 함께 누릴 소망인데 예수 안에서 우리 감사하네.
우리 한 번 더 찬양하시겠습니다. 예수 안에서 우리 감사하네.
예수 안에서 우리 감사하네. 예수 안에서 우리 감사하네. 하나님의 영광 함께 누릴 소망인데 예수 안에서 우리 감사하네.
하나님의 영광 함께 누릴 소망 있네.
하나님의 영광 함께 누릴 소망인데 예수 안에서 우리 감사하네.
오 이 기쁨 주님 주신 것.
오 이 기쁨 주님 주신 것, 오 이 기쁨 주님 주신 것, 오 이 기쁨 주님 주신 것, 주께 영광 할렐루야.
우리 1절 한번 더 찬양하시겠습니다.
주만 찬양해.
오, 이 기쁨.
오 이 기쁨 주님 주신 것, 오 이 기쁨 주님 주신 것, 오 이 기쁨 주님 주신 것, 주께 영광 할렐루야. 주만 찬양해.
앞길 동산에
앞뒤 동산에 꽃이 피었고 내 맘속에 웃음꽃 피었네. 오 이 기쁨 주님 주신 것, 주께 영광 할렐루야. 주만 찬양해.
오 친구여
오 친구여 즐겁게 노래해. 오 친구여 즐겁게 노래해. 오 이 기쁨 주님 주신 것, 주께 영광 할렐루야.
목소리로 찬양하시겠습니다.
주만 찬양해.
손뼉치면서
손뼉 치면서 즐겁게 찬양해. 손뼉 치면서 즐겁게 찬양해.
오, 이 기쁨.
오 이 기쁨 주님 주신 것, 주께 영광 할렐루야.
오, 이 기쁨.
주만 찬양해. 오 이 기쁨 주님 주신 것, 주께 영광 할렐루야. 주만 찬양해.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먼저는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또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담임 목사님 영권 목회 와 영육간의 강건하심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함께하는 우리 교역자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특별히 9월 30일부터 매주 월요일 4주 동안 진행되는 목회자를 위한 구속사 아카데미와 10월 29일 화요일에 있을 세미나를 위해 기도하시겠습니다. 많은 목사님들 참석하게 하셔서 구속사 말씀이 이 땅 구석구석 전파될 수 있도록, 그리고 말씀 증거하시는 우리 목사님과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마지막으로 준비하는 우리 모든 손길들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모든 진행이 순조롭게 진행될 수 있도록 다 같이 찬양하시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오소서 진리의 성령님, 이 땅 흔들며 임하소서. 거짓과 탐욕 죄악에 무너진 우리 가슴 정케 하소서. 오소서 은혜의 성령님, 하늘 가르고 임하소서. 거룩한 불꽃 하늘로서 임하사 타오르게 하소서. 주 영광 위해 부흥의 불빛 타오르게 하소서. 진리의 말씀 이 땅 새롭게 하소서. 은혜의 강물 흐르게 하소서. 성령의 바람 이 땅 가득 불어와 흰옷 입은 주의 순결한 백성, 주의 영광 위에 이제 일어나 열방을 치유하며 행진하는 영광의 그날을 주소서.
오소서 진리의 성령님,
오소서 진리의 성령님, 이 땅 흔들며 임하소서. 거짓과 탐욕 죄악에 무너진 우리 가슴 정케 하소서.
오소서 은혜의 성령님,
오소서 은혜의 성령님,
하늘 가르고 임하소서.
하늘 가르고 임하소서. 거룩한 불꽃 하늘로서 임하사 타오르게 하소서. 주 영광 위에 부흥의 불길 타오르게 하소서. 진리의 말씀 이 땅 새롭게 하소서. 은혜의 강물 흐르게 하소서. 성령의 바람 이 땅 가득 불어와 흰옷 입은 주의 순결한 백성, 주의 영광 위해 이제 일어나 열방을 치유하며 행진하는 영광의 그날을 주소서.
우리 두 손 들고 찬양하시겠습니다. 부흥의 불길 타오르게 하소서.
부흥의 불길 타오르게 하소서. 진리의 말씀 이 땅 새롭게 하소서. 은혜의 강물 흐르게 하소서. 성령의 바람 이 땅 가득 불어와 흰옷 입은 주의 순결한 백성, 주의 영광 위해 이제 일어나 열방을 치유하며 행진하는 영광의 그날을 주소서.
우리 뜨겁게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멘을 위해서 선택하시면서 뜨겁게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이 시간은 환우들을 위해 기도하시겠습니다. 수술 후 회복 중인 성도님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몸과 마음이 아프시거나 또 노환으로 병원에서 치료받거나 가정에서 요양 중인 성도님들을 위해서 기도하십니다. 또 에벤에셀 고3 자녀들의 대입과 취업을 위해 기도하시겠습니다. 찬양하고 뜨겁게 기도하는 이곳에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응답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의 몸과 마음이 아픈 곳에서도 주님이 함께 하셔서 큰 능력으로 치료하여 주실 때 더 강건해질 줄 믿으며 우리 아이들이 공부하는 모든 과정과 그 결과까지도 아버지께서 책임져 주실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지고 나오신 개인의 모든 문제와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하시겠습니다. 모든 고민을 이미 다 알고 계신 아버지께 온전히 맡길 때 개인과 가정과 더 나아가 이 나라의 큰 회복이 있을 줄 믿으며 전심을 다해 찬양하고 기도하시겠습니다.
나의 백성이 다 겸비하여 내게 기도하며 나의 얼굴을 구하여서 그 악한 길 떠나며 하늘에서 듣고 죄를 사하며 그들의 땅을 고치리라. 아버지여 고쳐주소서.
이 나라 주의 것 되게 하소서. 주 하나님 간절히 기도하오니 상한 이 땅 새롭게 하소서.
무릎 꿇고 다 겸비하여
무릎 꿇고 다 겸비하여 주께 기도하리. 주의 얼굴을 구하여서 그 악한 길 떠나리. 주님의 자비로 죄를 사하며 주님의 자비로 임하소서. 아버지여, 고쳐주소서. 이 나라 주의 것 되게 하소서. 주 하나님 간절히 기도하오니 상한 이 땅 새롭게
아버지여 고쳐주소서.
아버지여, 고쳐주소서. 이 나라 주의 것 되게 하소서.
하나님 간절히 기도하오니,
우리 두 손 들고 한 번 더 찬양하시겠습니다. 아버지여 고쳐주소서.
아버지여 고쳐주소서.
이 나라 주의 것 되게 하소서.
이 나라 주의 것 되게 하소서.
아버지 주 하나님 간절히 기도하오니,
하나님 간절히 기도하오니 상한 땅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간절히 기도하오니 우리의 모든 삶이 아버지 이것이 주의 내 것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할렐루야. 삼창하시면서 뜨겁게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